재밌네. 재밌어.
F 인생 한 번뿐인 문신. 많은 고민 끝에 결국 결정한 남자는 바로 앞서 콩카카 오너였던 나로서는 갈락티코이기의 시작점인 카카를 필두로 새로운 전술, 새로운 팀을 짜서 전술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모먼트 카카는 도저히 그냥 전술 영상으로 같이 묶어서 소개하기에 진짜 너무 아까워서 다들 신규 시즌 리뷰 영상에 정신없음에도 모먼트 카카 리뷰를 감행했다. 기존 콩카카 은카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나 양발이라는 점. 게다가 집중훈련으로 속도 140에 머스타드를 찍어버리는데, 그나저나 이번에 업데이트된 콩카카 머리 대존망. 모먼트 카카는 머리도 대존잘, 긴 말 않고 바로 두고 체감을 먼저 살펴보면 콩카카를 써본 나로서는 콩과 모먼트의 큰 차이까지는 느끼지 못했으며 카카에게 가장 아쉬웠던 긴 드리블이라는 부분은 방향을 틀 때 가장 티가 많이 났는데 그럼에도 방향 전환할 때의 빠릿함은 맛돌이었다. 왔다. 골문 앞에서 빠따가 진짜 개쎄버린다. 어디 문신을 박아도 될 만한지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자. 솔직히 진짜 체감이나 개인기 발동 같은 부분은 1tier급이라고 해도 될 만큼 부들부들하니 진짜 개지려버린다. 다음은 중거리랑 감차 빠따를 살펴볼 건데 콩카카도 충분히 빠따가 좋다고 생각했는데 모먼트 카카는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다. 진짜 빠따가 말도 안 되게 세버리는 거 실화임? 진짜 감탄이 나오는 빠따였고 특히나 진짜 감차는 콩카카를 그냥 넘어버리는 미친 사거리와 커브를 보여줬다. 오른발 왼발 신경 안 쓰고 감아버리는 쾌감. 이건 절대 빠는 거 아님? 진짜? 감차는 감탄만 나온다. 이번엔 뚝배기를 볼 건데 헤딩이 강뚝 있는 선수들처럼 발로 까는 듯한 헤딩 빠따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헤딩 정확도는 생각보다 높게 느껴졌다. 오히려 찌찌도보다 헤딩 정확도가 높은 것 같은데 이거 stat 수치를 어디까지 믿어야 하는 거냐 정무여. 이번엔 카카의 최대 장기인 미친 스피드와 침투를 볼 텐데 집중훈련으로 140 겨자맛의 모먼트 카카는 진짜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속도가 거의 뭐 람보르기니 페라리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 보정 없는 판을 만났을 때 진짜 리얼 찐 속도를 보면서 감탄만 했다. 아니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거 뭐야. 콩카카도 빠르다고 생각했지만 진짜 모먼트 카카는 더 빠른 게 느껴질 정도로 가속이 붙으면 미친놈이 되어버리더라. stat 수치마다 색깔이 바뀌면서부터 뭔가 모를 그 이상의 체감이 있는 것 같긴 한 것 같긴 한 것 같으면서도 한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레알이나 AC 밀란을 하시는 분들에게 문신이 고민이시라면 현재 은카 가격을 보면 고점보다 많이 떨어졌기에 내년 토티전까지는 충분히 즐기실 만큼의 메리트는 있어 보이는 존잘의 정석 엄친아 모먼트 카카 되시겠다.
Here's Kaka. Seen off Fletcher. He's seen off Bainsley. He's still going. It's wonderful from Kaka.
Hi guys, see you soon.